재롱잔치가 아니라 이게 믹스되는 거야.
아, 이게 믹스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일 교시 이렇게, 이 교시 이렇게.
아. 아.
이십 분씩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
재롱잔치 사람도 빼줘야겠다.
아니, 그 사람들은 그냥 공연만 하는 거야. 나는 혼자서 이백구십 명 안 보고 하니까.
그때 보조를 세워가야 돼.
보조 세워야지.
누구 좀 세워서
우리 데코레이션 할 때 인원이 필요하면 이쪽으로 세워야 돼.
보조 세워서 막 시켜야 돼.
아,
보조를 이용하는 거야. 내가, 내가 설정할 때는 얘 세우는 거야. 그 네가 가.
어? 아니다. 우리 그때 세팅, 세팅해야 되는구나.
소진이 안녕. 성옥이 안녕. 중훈이 안녕.
뭐 말하고 빨리 되는 거.
감자 안녕.
목사님 뭘 하시고
아니야. 보조를 같이 세워.
집사님 안녕. 동균이 안녕.
그게 안 받았을 거야.
명인이 안녕.
동석이요?
동석이나 아니야.
찬양팀 하잖아.
근데 안 하는 거 아무도 안 하시지.
안 해도 찬양팀 하고
정원이 안녕. 좋은 아침.
주일날 예배 찬양팀 하고 거기에서 또 찬양하고 하니까
덕기 안녕. 정화 안녕.
뭐?
레크레이션 보죠 그거.
나는
안녕하십니까. 오늘 아침 성서일과 저는 김동주입니다.
가야 돼.
반갑습니다. 빛이 안녕.
이십 분이면 사실 금방 가. 이십 분, 진짜 금방 가. 나 옛날에 수리대학 들어갔을 이십 분 진짜 금방 가.
자, 오늘 구월
처음에, 처음에, 처음에
십오일? 아니, 며칠이야?
오 분 얘기하는 사이에 오 분 가버려.
구월 육일이죠. 오일. 구월 오일
이영철 목사님.
네.
금요일. 다현이 안녕. 네, 금요일의 성서일과
아, 어.
예.
어, 어, 어,
반갑습니다, 여러분. 날씨가 좋은, 좋은 금요일입니다.
주방에서?
금요일 성서일과 기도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아침 하나님 말씀을 구하고 듣고 받고 그 말씀대로 나아가려 합니다. 주의 말씀을 알게 하시고 듣게 하시고 보게 하시고 소망하게 하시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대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우 안녕. 자, 말씀을 읽어볼까요? 예레미야 십칠 장입니다.
유다의 죄는 금강석 끝 철필로 기록되되 그들의 마음판과 그들의 제단뿔에 새겨졌거늘 그들의 자녀가 높은 언덕 위 푸른 나무 곁에 있는 그 제단들과 아세라들을 생각하도다. 들에 있는 나의 산아, 내 온 영토의 죄로 말미암아 내가 내 재산과 내 모든 보물과 산당들로 노략을 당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 준 내 기업에서 네 손을 뗄 것이며 또 내가 너로 하여금 너희 알지 못하는 땅에서 내 원수를 섬기게 하리니 이는 너희가 내 노를 맹렬하게 하여 영원히 타는 불을 일으켰음이라.
하는 사람은 하는 건 정보하고.
시편 백삼십구 편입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골로새서 사 장입니다. 유스더라, 유스도라 하는 예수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들은 할례파이나 이들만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함께 역사하는 자들이니 이런 사람들이 나의 위로가 되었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종인 너희에게서 온 에바브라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애써 기도하여 너희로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서 완전하고 확신 있게 서기를 구하나니 그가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히에라볼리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많이 수고하는 것을 내가 증언하노라. 음, 예레미야 십칠 장의 말씀을 보면 음, 유다의 죄는 새겨졌고 유다의 죄는 계속 기록되어 있는데 그들의 자녀들도 계속해서 범죄하고 하나님이 주신 땅에서 온 영토에서 죄를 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이 주신 그 땅을 벌하겠다. 노략을 당하게 하겠다. 그리고 내게 준 너의 기업이지만 그 기업에서 너의 손을 떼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음, 이 하나님의 마음, 우리의 죄로 인하여 진노하시고 맹렬히 분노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합니다. 맹렬하게 분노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진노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음, 그것들을 이야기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내가 화났다, 난 너무 화가 난다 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참 아프리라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계속 그런 말씀이 그러니까 시편 지금 백삼십구 편을 읽어나가면서 그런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 나를 살펴보시고 나를 아시고 내 생각도 알고 눕는 것도 보고 계시고 모든 행위를 아신다. 혀의 말을 다 아신다. 다 아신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도 하나님을 알기를 원하신다. 내가 다 알아. 그렇게 너도 나를 알았으면 좋겠어 라는 그 마음을 느낍니다. 골로새서 사 장에 나오는 예수는 우리 예수님 아니고 동명이인이죠. 유스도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역사하는 자들이 또 서로에게 위로가 됩니다. 아, 저들도 많이 수고하고 애쓰고 있구나. 그 수고하고 애쓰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 나라를 향한 같은 꿈을 꾼 사람들이 위로를 받게 됩니다. 위로를 품게 됩니다. 제가, 우리가 서로에게 그런 위로가 되는 하나님 나라를 위한 좋은 일꾼이 되기를, 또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더 오늘 깊이 알려주시기를 소망하고 기도해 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려주소서. 진노하고 맹렬히 분노하는 그 마음의 아픔도 알게 하여 주소서. 하나님, 우리로 서로가 서로에게 위로와 힘이 되는 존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이들에게 우리가 서로 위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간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니네 안녕. 아멘.
자, 즐거운 금요일, 좋은 금요일입니다. 여러분에게 오늘 하나님 주시는 귀한 은혜가 또 사랑이 생명이 있기를 구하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서로에게 위로가 되는 우리가 되기를 함께 해줘서 아침에 함께 해줘서 고맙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안녕.